미국서 긴급 발표라. 원달러 환율 폭락하다. 무슨 말일까요? 일단 미국에서 발표한 내용을 한번 보시죠. 미국 재무부에서 말입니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하고 구윤철 대한민국의 재정경제부 장관이 회동을 했다고 하네요. 지난 일월 십이일에 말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최근 원화가치 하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스콧 베센트 장관은요, 원화 약세가 한국의 견고한 경제 펀더멘탈에 부합하지 않는다, 이렇게 언급했다고 보도자료를 내놨습니다. 이야, 이거는 진짜 쉽지 않은 이야기예요. 웬만해서는요, 타국의 환율에 가입하는, 개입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것도 미국이 말입니다. 지난번에 일본의 가타야마 사즈키 재무상이 갔을 때도요, 이렇게 주요 통화국 중에 주요 나라를 콕 집어서 구두 개입을 한 적이 없어요. 안 했어요, 그때도요. 한국에 대해서는 지금 전례 없이 저는 가입, 개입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이거는요, 제가 봐서는 뭐 특별 대우를 한 거라고 봐야 되나요, 미국이? 아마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분명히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고공행진을 하니까 야, 통화 스와프를 맺어달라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통화 스와프는 뭐 안 맺어주는 것 같고요. 대신에 외환시장의 구두 개입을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개입을 한 거예요. 한국 시장이 개입을 한 거예요. 야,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환율이 완전히 폭락했습니다. 폭락. 지금 한번 보세요. 환율이 말입니다. 천사백육십사 원까지 십사 점 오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을 때는요, 천사백육십일 점 팔 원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이게 그만큼 말입니다. 예, 지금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예, 대한민국의 외환시장에 구두 개입했다는 뜻이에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이렇게 쉬운 방법을 선택을 했을까요? 아니, 통화 스와프를 맺어주면 훨씬 편한 방법이거든요. 그런데도요, 지금 미국의 재무부는요, 한국하고 통화 스와프는 안 맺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시장에 개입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마 제가 봐서는 이례적으로 보도자료를 내가면서 지금 한국의 경제 펀더멘탈 괜찮은데 왜 환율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나 이렇게 구두 개입을 한 거예요. 아마도 제가 봐서는 지금 이천억 달러를 받아야 되잖아요. 전체적으로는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 받아야 됩니다. 환율이 불안하면 우리가 투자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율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관여를 한 거예요. 지금 우리는요, 올해 적어도 이백억 달러를 투자를 해야 됩니다. 전체 현금 투자가 이천억 달러인데 십 년 동안 투자하니까 지금 이백억 달러 미리 투자해야 되고요. 조선업에서는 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해야 됩니다. 그 조건으로 상호관세가 이십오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로 낮아졌고요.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 관세도 십오 퍼센트로 뭐 나머지도 지금 관세가 혜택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이렇게 한국을 위한 배려 같지만 사실은 배려보다는요, 자기네들이 투자를 못 받을까 봐 사실 시장에 개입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저는 틀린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문제는 이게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건가 하는 문제잖아요. 제가 봐서는 펀더멘탈이 바뀐 게 없어요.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한마디 한 것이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사실이나 변한 게 없습니다. 여전히 말입니다. 해외 주식 투자는요, 뭐 계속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오 년을 보면 일반 정부 여기에서는 이백오십이 점 오 퍼센트가 늘어서 삼백이십육억 천만 달러를 해외에 투자했습니다. 일반 정부라는 공기업 포함입니다. 예, 그리고 비금융기업 등 서학개미 구십구억 천만 달러 투자하다가 이백구십삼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백구십오 점 칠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금융기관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백십팔억 달러 투자하던, 예, 그것이 팔십삼 점 삼 퍼센트가 늘어서 사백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바뀐 게 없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펀더멘탈이 미국의 펀더멘탈보다 좋냐 이거예요. 지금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서학개미들은요, 한국의 펀더멘탈보다 미국의 펀더멘탈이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일단 이자도 낮지요. 예, 성장성도 더 좋지요. 노동 생산성이 좋아서 노사 균형을 이루어서 안정이 돼 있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투자하자, 미국 시장에 투자하자, 투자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주식 투자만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지금 기업인들도 기왕이면 미국 시장에 나가자예요. 아니면 유럽 시장이든 아니면 동남아 시장에 나가서 미국 시장으로 수입을 하자예요. 그런 분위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들어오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많다는 거예요. 게다가 정부는 돈 풀잖아요. 여기에 노동 중심의 경제정책, 환경 중심의 경제정책, 기울어진 경제정책을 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 말이면 나갈 사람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구두 개입이 뭐 시장을 그렇게 경천동지하게 바꿀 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기본적으로 펀더멘탈 자체가 미국하고 비교해 봐서 우리가 한참 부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나갈 겁니다. 결국 말입니다. 통화 스와프라는 방법이 참 좋은 방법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통화 스왑을 맺어주면 이천억 달러에 대한 통화 스왑만 맺어준다고 하더라도 우리 입장에서는 환율이 좀 안정을 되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화 스왑을 맺어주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 우리나라를 잘 들여다보면요, 환율이 폭등했을 때 미국이 통화 스왑을 해주면서 환율을 해결했던 적이 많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에 삼백억 달러의 통화 예, 스왑을 해주는 바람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우리는 잘 이겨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보세요. 통화 스왑을 육백억 달러를 해주는 바람에 글로벌 예, 팬데믹도 굉장히 예, 슬기롭게 극복을 했습니다. 예, 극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통화 스왑을 해달라는 건데 결국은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오래 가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펀더멘탈이 바뀐 게 없습니다. 통화 스왑을 해주든 뭔가 바뀐 게 있어야 되는데 바뀐 게 없고요. 예, 이재명 정부의 친노동정책이나 친환경정책도 바뀐 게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환율은 일시적으로 좀 떨어질 수는 있으나 결국은 또 올라갈 거예요. 또 올라가면서 시장의 불안한 감이 커지고요. 막상 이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할 때 그때는 더 큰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거 지금 당장은 이렇게 환율이 떨어졌지만 앞으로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 안 한다는 뜻이에요. 근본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예, 가장 먼저 시급하게 해야 될 일은 미국과의 통화 스와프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기울어진 경제정책을 바로 세우는 거예요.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 노동 중심의 경제정책, 환경 중심의 경제정책보다는요, 기업 중심의 경제정책을 펴야 합니다. 그래야 기업이 국내에서 나가지 않습니다. 기업이 국내에서 나가지 않으면 투자자들도 국내에 투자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런데 기업이 해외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투자자들도요, 기업 따라서 해외로 나갑니다. 그럼 어디로 나갈까요? 미국으로 나가는 거죠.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 지금 기업이 한국에 머물게끔 만들어주는 정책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 게다가 돈 덜 뿌려야 돼요. 지금처럼 돈 뿌리면 그걸로 끝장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미국이 대한민국 외환시장에 구두 개입을 했습니다. 한국의 경제 펀더멘탈은 탄탄한데 환율이 너무 치솟는다 하고 말입니다. 물론 이 바람에 원달러 환율은 폭락은 했어요. 그렇다고 이게 장기적으로 폭락을 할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구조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거든요. 기업이 한국에 머물러야 되는데 머물지 않습니다. 자꾸 떠나갑니다. 기업하기 나쁜 나라가 되니까. 그러니 투자자들도 떠나는 거예요. 원달러 환율이 안정을 되찾으려고 그러면 구조적인 개혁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돈 풀기를 멈춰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한미 통화 스와프를 맺는 것. 그 방법 외에는 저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핵심을 비켜가서 정책을 펴는데 오히려 이것이요, 대한민국의 외환위기를 몰고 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두려운 생각도 합니다. 그만큼요, 지금의 원달러 환율은 충격적인 상황, 비상사태란 얘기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시장 저는 뚫어지게 봐야 돼요. 그렇지 않고 시장을 단순하게 보는 것은요, 오히려 예, 시장에 묻혀가는, 시장에 묻혀가면 여러분 돈 못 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에 묻혀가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지 못하면 더 큰 충격이 올 수도 있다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항상 시장을 타고 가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